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느니라. 아멘. 말씀을 벗어난 자들 헛된 말에 빠지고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고 자기가 말하는 것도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한다. 세 가지. 헛된 말에 빠진다 그랬어요. 정말 우리가 헛되고 의미 없고 정말 쓸모없는 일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말씀에 집중하고 기도하고 또 해야 돼. 잘못된 말 들었을 때 털어버리고 주여 씻어주시옵소서. 그거에 끌려가면 큰일 납니다. 말씀에 빗나가고 은혜가 떨어지고 십자가 다시 오실 주님에게서 떠나가고. 여러분, 지금 진행되고 있는 세상의 모든 일들이 주님 오시는 징조다 그랬어요. 이렇게 민감해서 오늘 또 하루를 긴장하고 살아야죠. 사랑이고 믿음에서 진리에서 떠나서는 안 된다. 늘 우리 중심에 믿음, 소망, 사랑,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또 보혜사 성령님, 늘 신약 구약, 구약 신약, 종말론, 요한계시록, 이렇게 늘 초림 재림 다시 오실 주님. 자, 두 번째 말씀에서 벗어나고 어떻게 한다고요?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한다. 율법은 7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같이 봅니다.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그러니까 깨닫지 못하는 율법 교사들. 율법 선생이란 율법 교사입니다. 율법 시대가 지나갔고 예수님 새 시대가 왔는데 이 율법을 가르치다니 이게 말이 안 되죠. 시대의 감각도 없고 말씀 감각도 없고 지금 이미 율법 시대는 갔고 예수님이 오셔서 새 시대를 여셨어요. 근데 이 시대적 감각이 전혀 없는 거죠. 그래서 율법의 교사가 되고 교인들을 이리 끌어가서 말씀에서 벗어나게 하고 믿음에서 벗어나게 하고, 그런 사람들이 말은 잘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폭 빠져가지고 곁길로 가는 거예요. 말씀은 능력이지 절대 말하는 잘하는 데 있는 게 아니에요. 사도 바울은 십자가가 능력이다. 말 잘하지 말라. 청산유수같이. 그러나 그들은 율법 교사예요.
그 복음의 능력이지 말의 능력이 있지 않다. 나는 십자가와 그 권세, 우리를 구원하는 것은 십자가지 말에 있지 않다. 특히 초대교회 때는 그 유창한 말들 막 크게 막 현혹되고 끌고 가고 했죠. 그래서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한다. 율법 교사, 율법의 목적을 이해하지 못하고 율법 시대가 갔잖아요. 왜 율법 시대가 갔어요? 예수님 오셨으니까. 새 시대가 열렸는데 아직도 그 속에 있는 거죠. 거기에 끌려가는 교인들이 또 있는 거예요. 우리가 참 감사한 거는 성령님 오시고 말씀을 깨달으면 시대를 살필 수 있고 시대의 모든 걸 분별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여러분이 그렇게 되기를 바라요. 이게 뭔지 모르는 게 아니라 가는 거죠. 그 중에 영지주의자들이 있는 거죠. 영지주의란 깨닫는 사람들. 영이 중요하다. 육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서 깨달아야 구원받고 깨달아야 천국 간다. 이제 이런 영지주의자들. 말씀을 깨닫고 예수님 깨닫는 것과 그냥 자기들이 깨닫는 거는 전혀 다른 거죠. 그거는 영이 아니에요. 그건. 그런 영지, 영적 지식을 갖고 그 다음에 깨달아야 천국 간다. 그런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자, 율법은 그림자입니다. 그래서 율법 시대가 간 거예요. 실체가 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정리하시기를 바라요. 율법이 뭐냐? 예, 그림자다. 히브리서 10장 1절에 시작. 율법은 장차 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 참 형상이 아니다. 좋은 일의 그림자는 무슨 일일까요? 예수님 오심. 그러니까 율법은 오직 예수님을 보여주는 거죠. 이분이 오셔야 된다. 그래서 그림자고 참 형상은 누구야? 예수님이에요. 해마다 늘 드리는 바 같은 제사로는, 해마다 늘 드리는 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케 할 수 없다. 제사로는 온전케 할 수 없다. 제사의 목적은 참 형상, 실체가 오시도록 기다리고 기도하는 거지. 이게 성막, 이 성막이 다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성막 안에서 진행되는 모든 제사는 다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근데 이걸 깨닫는 사람들은 정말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오시기를 기다렸던 사람들, 안나와 같은 사람들, 그 성전에서 그 길고 긴 세월을 예수님의 오시기를 기다렸죠. 성령님께서 네가 그분을 만나게 될 것이다. 우와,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기다리고. 오셨어요? 안 오셨어요? 언제 오셨어요? 정결식 때 예수님이 성전에 오셨어요. 성령께서 바로 저분이다. 와, 이제 죽어도 한이 없습니다.
실체가 누구예요? 예수님. 그 예수님이 어디 계세요? 내 안에 계시고. 그 예수님 어디 계세요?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 얼마나 행복하냐. 오직 예수님. 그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아멘. 기다리는 사람이 있고 그게 무슨 말인지 아무 관심 없는 사람이 있고, 구약도 그랬고 신약도 그랬고 종말도 그렇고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 참 최고로 행복한 사람. 이제 마지막 그게 남아있는 거예요. 초림 때 기다렸던 사람들 주님 만나고 그분이 오신 거예요. 성령님이 오신 거예요. 그래 교회가 탄생했어요. 이 세상의 모든 소망은 주님의 재림입니다. 그거 외에는 소망이 없는 거예요. 인간의 희망, 소망, 행복 잠깐이에요. 거기에다 우리의 생명을 걸 게 아니라 주님 오시면 에덴 동산에 회복되는 뭐예요? 새 에덴, 천년왕국이 우리 가운데 오는 거지. 믿음을 지키고 신앙을 지키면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서 먹게 한다. 그건 들어간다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다 이루신 거예요. 그 수많은 해마다 드리는 제사, 죄가 있을 때마다 드리는 제사를 다 이루신 거예요. 여기 이루셨다는 거는 제사법입니다. 레위기의 제사법. 그래서 율법의 핵심은 제사, 제사법의 핵심은 짐승의 피를 흘리는 것. 이것을 예수님이 그대로 다 하신 거예요. 자, 시작. 예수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뤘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신 영혼이 다 이루셨, 테텔레타이스 다 이루셨어요. 오늘 또 붙잡을 일은 다 이루신 거예요. 그 안에 우리가 있습니다. 아멘. 뭘 못하시겠어요? 뭘 못 이루어 주시겠어요? 왜 달랑달랑대고 안달하고 집착하고 욕심부리고 그럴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죠. 주님이 다 이루셨어요. 그래서 믿는 사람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에 그려지는 복음의 그림은 잔치입니다. 탕자가 와서 잔치에 참여하고 포도주가 떨어진 그 가정에 다시 포도주를 가장 좋은 포도주로 바꿔주시고, 그게 다 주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오늘 또 포도주 떨어져요? 가장 좋은 걸로 주시고. 안 주시던데요? 기다려봐. 뭘 못하시겠어요? 왜 그렇게 징징대고 예배도 좀 마음껏 드렸으면 좋겠어요.
답답하고 안타깝고 눌리고 억압받고. 왜? 자기 사고방식, 자기 신앙의 틀, 자기 생각에 확 갇혀가지고 인간의 자원은 다 떨어진다니까. 반드시 떨어진다니까. 여러분도 한창 때 남자들이 따라다니고 좋아하고 연애 편지 쓰고 그런 때 있었어. 지금 누가 연애 편지 와요? 하나도 안 와. 하나도 안 와. 꿈도 꾸면 안 돼. 에이, 에이. <laughs> 오직 예수님만 나를 좋아하는 거야. 그 예수님은 뭐 여러분 신랑이 안 좋다는 게 아니지만 지금 신랑 다 한계가 있다니까. 그거 하나 못 해줘. 그래도 뭐 못하는 걸 어떻게 하겠어. 그것 좀 해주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 근데 그거 하나 안 해줘. 못하는 걸 어떻게 할 거야. 그걸 막 해달라고 그래봤자 되는 일도 아니야. 근데 누가 다 이루세요? 예수님이다. 예수님이다. 이거 하나만 가져도 되는 거야. 다 이뤘다. 다 이뤘다. 주님 모시고 사는 이 삶이 얼마나 행복하냐. 얼마나 복되냐. 근데 예수님 모시고도 예수님은 늘 주무시니까 배에서 <laughs> 풍랑이 일어나는데도 예수님 주무시니까 깨우면 돼. 무엇이 그렇게 걱정해요. 세월이 지나가 보니까 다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와, 놀랍고 놀랍구나. 다 주님이 하셨어요. 그게 뭐예요? 다 이뤘다. 다 이뤘다. 오늘 하루도 다 이뤘다. 다 이뤘다. 구약의 그 어마어마한 1500, 1350년에서 예수님 오실 때까지 최소한 1400년 얼마나 많은 제사를 드렸겠어요. 다 이뤘, 다 이뤘. 새 시대가 왔습니다. 아멘. 다 이뤘다. 누가 나를 위해 사랑으로 목숨을 준 사람이 누가 있어요? 어제도 윤은선 목사님하고 차 타고 가는데 자기 폐는 40대 돼. 자기 간. 맨날 그래. 자기 간은 40대라. 아들 간을 받아가지고 자기는. 그래도 막 면역력이 이렇게 높으면 안 되니까 평생 먹어야 되는데 면역력을. 아들의 간이 들어오니까 그게 자기 간이 안 되나 봐요. 평생 아들 간이야. 그러니까 막 내부에서 막 긴장해가지고 면역력이 싸우니까 나쁜 놈이 들어왔대. 아들 건데도.
계속 그거 떨어뜨리는 약을 계속 먹는. 그래도 감사하고, 그래도 아들이 간이라도 줄 수 있어서 지금 10년 이상을 살았고 앞으로도 살잖아요. 누가 나를 위해 눈 하나 주겠어요? 누가 나를 위해 뭘 해주겠어요? 인간이 뭘 해주겠어요? 다 해줬지. <laughs> 그러나 주님이 계시다 말이야. 우리에게 주님이 계십니다. 신랑 되신 주님입니다. 나의 주인 되신 주님입니다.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분이에요. 한없이 사랑하는 분이에요. 이 복음이 오늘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왜 절망하고 왜 실망해요? 주님이 계시잖아요. 그분이 다 이루었잖아요. 근데 자꾸 딴짓하면 큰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이 된 우리가 더 큰 심판 받을 줄 알고 많이 선생되지 말라. 많이 선생되지 말라. 왜? 가르치는 그 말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니까. 이 당시도 선생은 참 높았죠. 근데 율법을 가르치고 율법을 전하는, 자기도 깨닫지 못하는 새 시대가 왔는데 그걸 가르치는 율법 교사들 얼마나 큰 심판 받겠어요. 그들의 얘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한마디라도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가르치려고 가르치지 말고 섬기고 주님의 사랑으로 증거하고 말씀으로 세우려고 가르치라는 거예요. 그거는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섬기는 거지. 왜? 심판이 있다니까. 더 큰 심판이 있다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뭐라 그랬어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목숨까지 주신 주님이 우리를 섬기셨어요. 섬김으로 가르치셨어요. 가르치고 섬기셨어요. 목숨까지 주시고 가르치고 섬기고 섬기고 가르치고 본을 보여주셨어요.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 일만 스승이 있을 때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다. 그러니까 바울은 친자식 이상으로 돌보고 섬기고 도와주고, 그래서 일만 스승이 있다. 그러나 복음 안에서 아버지는 많지 않다. 그래서 디모데에게 내가 너를 낳았다. 참 아들이다. 디모데도 바울을 아버지로 섬겼어요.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그가 나를 위하여 섬겼느니라. 이걸 잊지 말라.
부부지간보다 주님과 나와의 부부관계가 훨씬 더 뜨겁고 변함없어야 되고, 또 부모와 자식관계보다 훨씬 더 복음 안에서 주의 종과 주님과 주의 종과의 관계가 더 영원하고 더 오래가고, 천국 가면 다 갑니다. 부부 없어요. 천국 가면 부모 없어요. 오직 주 안에 형제 자매가 있고 여러분을 말씀으로 가르치고 인도하고, 주의 종이 어디까지 여러분을 사랑하는지 어디까지 갈지 기도하고 서로 사랑하고 끝까지 변치 말고 끝까지 가서 주님을 기쁘시게 해야 된다. 이것이 가르침이다. 가르치고 섬기고 섬기고 가르치고. 가르치는 걸로 끝난 게 아니라 섬겨줘야죠. 아멘. 아멘. 그러면 주님이 다 이루십니다. 다 이루었다. 이미 이루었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이루고 또 이루십니다. 오늘 하루도 이루십니다. 예, 우리 주님 모시고, 예, 자동차 타면서 감사해요? 안 해요? 걸어서 올라오면 얼마나 힘들어요. 오늘도 주님 모시고, 예, 주님 등 태우고 또 나도 주님 등에 올라타서 행복한 하루 되시면 좋겠어요. 주님은 말씀 한마디면 다 됩니다. 그 말씀을 자유롭게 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돼야 돼. 말씀 한마디로 빛을 창조하고 다 창조하셨어요. 근데 그 말씀을 하실 수가 없어. 내가 준비가 안 되면. 기도대로 살아야 돼요. 왜 기도만 하고 안 사십니까? 그게 안타까운 거예요. 그 귀한 기도가 이루어지기를 위해 오늘 또 기도한다면 그 기도대로 살아야죠. 그래야 주님이 말씀하시죠. 기도 따르고 삶 따르고 안 되는 거예요. 기도했으면 그 기도에 맞춰서 가면 주님이 하십니다. 아멘. 다 이루었다. 아멘. 이거 외에 이 복음 외에 다른 건 없는 거예요. 다 이루셨어요. 시대는 바뀌었어. 율법 시대에서 예수님 시대로, 십자가 보혈의 시대로 바뀐 거예요. 이제 주님 섬기고 가면 돼. 근데 그 주님이 다시 오시겠다는 거예요. 언제는 몰라. 그러나 징조는 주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이런 징조가 보이거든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 오리라. 근데 그 징조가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아멘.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그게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바다가 고장나 버렸잖아요. 고기들이 사라져버리고 없잖아요. 뭘 더 바래요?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근데 주님이 이루셨어. 아멘. 오늘 이루십니다. 아멘.